자, 이제 fulleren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ullerene의 경우에는 얘도 여기 다음과 같이 에스피 투 구조로 되어 있는 애로서 얘네들이 이제 탄소가 다른 세 개의 탄소와 그 이어져 있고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그 전자가 돌아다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에 다양한 fullerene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씨 식스티부터 씨 팔십사까지 굉장히 다양한 탄소수로 연결된 fullerene이 있습니다. 그래서 걔네들의 분자량도 다 다릅니다. 이렇게 분자량이 다 다르죠. 자, 그러면은 얘네들이 분자량이 다 다른 만큼 얘네들의 외관도 조금씩 조금씩 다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얘 같은 경우에 dark brown이고 얘는 이제 fullerene 씨 팔십사는 어, 브라운 블랙과 같이 굉장히 다른 얘네들이 어, 조금 외관과 분자량과 특성을 나타낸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얘네들이 이제 축구공 모양으로 생긴 탄소 원자 육십 개의 구형 클러스터인데, 사실 탄소가 육십 개 모였다 하더라도 얘는 거의 작은 나노 입자 수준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거의 제로 디의 그 zero dimensional한 이러한 특성을 나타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fullerene의 성질은 기본적으로 어, 얘네들이 높은 저항력과 전기적 성질을 나타내고, 얘네들이 이제 정제됐을 경우에 정제된 fullerene은, 정제됐다라고 하는 것은 얘네들을 만들 때 많은 이런 어, 그 defect과 아니면 불순물이 들어있는데 걔네들을 다 이제 제거한 정제된 fullerene의 경우에는 색깔을 띈 이런 반도체성을 띠는데, 그래서 이제 fullerene을 그런 그 반도체성을 띠는 목적으로 쓸, 반도체와 같은 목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화학적으로 매우 안정하기 때문에 화학적으로 매우 안정하기 때문에 얘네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 다양한 그 어떤 vehicle로 사용을 할 수 있다. 왜냐면은 fullerene 자체는 굉장히 화학적으로 안정하지만 얘네들 표면에 functionalize 시켰을 경우에 그 functional group에 다른 것이 붙여서 걔네들의 기능을 하는 다양한 이런 화학 물, 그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vehicle로서 굉장히 다양한 반응을 일으키는 vehicle로서, 담체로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겠다. 그래서 그 얘네들이 이제 촉매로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수소화 반응, 첨가 반응, 기능화 반응, 산화환원 반응, 이러한 반응에 얘네들이 그 다양하게 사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네들 자체가 그 이러한 반응을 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얘네들이 굉장히 그 vehicle로서 안정하지만은 표면에 이런 식으로 functionalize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경우에 수소화, 첨가, 기능화, 산화 반, 환원 반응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겠다. 그래서 굉장히 얘는 사실은 좀 독특한 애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지금 약간 그 다양한 안정하면서 얘 vehicle 자체는 안정하면서도 다양한 반응에 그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반응성을 또 띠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굉장히 좀 독특한 특성을 띠고 있겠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다양한 화학 반응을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그래핀. 자, 그래핀의 경우에는 이제 얘네들이 에스피 투 구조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완전히 표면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에스피 투 구조로 되어 있죠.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 표면에는 이 bezel plane이라고 이야기했죠. 이 bezel plane 표면에 굉장히 전자가 잘 이렇게 다닐 수가 있고, 얘들 자체의 그물 구조, 뭐 소위 말하는 이러한 그 거미줄과 같이 생긴 그물 구조 때문에 얘네들이 그 이 자체는 굉장히 탄탄, 그, 그 탄탄하죠. 굉장히 어 전기적 물성, 그 기계적 물성이 좋으면서도 표면에 굉장히 다 그 표면에 이제 얘네 에스피 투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표면에 어 전자가 굉장히 다양하게 이렇게 돌아다닐 수가 있다. 그래서 그래핀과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전기적 물성도 좋지만은 기계적 물성도 굉장히 좋은 이러한 그 재료가 되겠다. 자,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 상온에서 실리콘보다 한 백 배 정도 빠르게 전자가 이동을 하고, 열 전도성의 경우에는 다이아몬드가 열 전도성이 굉장히 높은 물질인데 그거보다 두 배 이상 더 높고, 그 다음에 강철, 기계적 강도의 경우에는 강철보다 한 이백 배 이상, 왜냐면 얘네들이 다 공유결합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전도성 유지한 채로 얘네가 굉장히 flexibility가 있다. 왜냐, 왜냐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기계적 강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그물처럼 flexibility가 있으면서도 굉장히 얇고 그러면서 전기 전도도가 흐르는, 그래서 어, 투명 전극 물질로서 굉장히 각광을 받던 그래핀이에요. 그런데 그래핀이 가지는 단점이 뭐냐면은 굉장히 만들기가 쉽지가 않고, 그리고 얘네들이 한 레이어에 따라서 전기 그 광투과도가 굉장히 크게 떨어져요. 광투과도가 보통 그 그래핀 한 레이어당 한 이 점 삼 퍼센트의 그 투과도 감사, 감소가 나타나기 때문에 얘네가 보통 한 두 레이어만 이렇게 때려 떨어지면 한 사 점 육 퍼센트 빠지죠. 그렇게 되니까 광투과도가 한 이 점 삼 퍼센트 빠졌을 때는 그나마 봐줄만 한데, 예를 들어서 구십칠 점 칠 퍼센트 이 정도 되죠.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죠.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면은 광투과도가 거의 이제 그 백 퍼센트에 가깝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은데, 얘네들이 투 layer, 쓰리 layer 되면은 얘네가 팍팍팍팍 떨어지기 때문에 광투과도가 확 좋아지지 않아서, 그래서 거의 single layer 아니면은 뭐 semi bilayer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그래핀을 사용하지 않는 이상은 어, 굉장히 그 다른 예를 들어 유리와 같은 이러한 애들 경우에 광투과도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그래핀이 전기 전도도는 굉장히 좋고 그리고 기계적 강도도 좋기 때문에 flexibility가 좋은데, 투명 전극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광투과도 측면에서 그래핀이 조금 불리한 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single layer 그래핀으로서 균일하게 이렇게 그 어떤 substrate의 표면에 코팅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그래핀이 어, 투명 전극 물질로서 잘 사용할 수가 있을 텐데 현재 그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핀이 여전히 이러한 굉장히 많은 potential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여기 보면 이제 그래핀의 그 어플리케이션 많이 나타나 있죠. 뭐 투명 전극, 에너지 전극, 차세대 반도체, 뭐 초고강도 복합재, 방열재로, 뭐 barrier, 그 다음에 인쇄 전자 소재에서 굉장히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단점인 얘네들이 이러한 고순도 그래핀, 그냥 그래핀도 아니라 이런 single layer의 고순도 그래핀을 만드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만드는 게 보통 이제 CVD 프로세스를 통해서 많이 만드는데 이 CVD 프로세스로 만들었을 경우엔 얘네들이 생산성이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해결해 나는 게 굉장히 큰 어, 관건 중에 하나다. 그래서 물론 많은 기업에서 이런 그래핀을 대량 생산하는 것에 대해서 어, 우선은 graphene oxide 같은 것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을 했고, 그리고 그냥 single layer 그래핀 또는 약간 이렇게 few layer 그래핀 정도도 어느 정도 생산을 하고 있는데, 여전히 이것을 우리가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범용 물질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래핀, 그러니까 그 탄소 재료, 예를 들어서 무슨 뭐 탄소 섬유, 그리고 그 타, CNT, carbon nanotube만 하더라도 가격이 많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한 이 정도 수준으로 내리기가 아직은 그 못 미쳤기 때문에 어 고순도 그래핀을 어 만약 탄소 나노튜브 수준으로 해서 그 생산을 한다라고 한다, 한다면은 어 기존에 굉장히 재료의 그 시장을 바꾸는 굉장히 큰 소위 말하는 어 breakthrough가 될, 될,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그래핀의 경우에는 굉장히 씨엔티와 둘 다 에스피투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이 비견이 되는데, band gap은 그래핀은 거의 영에 가까워요. 그런 거에 비해 씨엔티는 반도체성 물질이, 그래서 그래핀은 거의 band gap이 없다라고 하고요. 그에 비해 씨엔티는 조금 band gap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영 electron volt고, 그다음 표면적은 훨씬 넓고요, 사실 그래핀이. 그 다음에 열 전도도도 훨씬 넓고, 그 다음에 전기 전도도, 전기 전도도는 지금 거의 뭐 비슷한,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 그 다음에 여기 모빌리티, 그 다음에 그 기계적 강도, 이러한 것들은 어, 씨엔티가 좀 더 크거나 거의 비슷하거나 한 수준으로서 어, 나타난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CNT 자체가 그래핀을 말아서 만든 구조이기 때문에 동등한 single wall nanotube 수준의 그래, 그 씨엔티다라고 한다면은 거의 그래핀 못지않은 정말 좋은 그 특성을 나타내는데, single wall nanotube를 만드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ingle wall nanotube를 만드는 것이나 아니면은 multi-wall nano 그 carbon nanotube의 대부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single wall과 multi, multi-wall은 single wall은 wall이 하나고 multi-wall은 이게 여러 개짜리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그 그래핀을 single layer 또는 few layer 그래핀을 만드는 것만큼이나 어 굉장히 좀 차이가 나는 일이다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요약하면은 그래핀은 굉장히 좋은 물성, 기계적 물성, 전기적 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쓰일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지만은 현재 생산 비용적인 문제 그리고 광학적인 문제 자체가 어, 그래핀이 조금 더 연구를 해야 된다, 이러한 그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핀의 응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는 바와 같이 굉장히 다양해요. 방금 봤던 것처럼 투명 전극, 뭐 차세대 반도체, 그다음에 에너지, 초경량, 방열, 배리어 이런 소재 다 적용이 되는데, 투명 전극 소재는 현재 사용되고 있는 게 indium tin oxide를 사용을 하는데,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 두께가 한 백 나노미터 정도를 사용을 하고 투명하면서 전도도가 있어서 사용을 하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이기 때문에 brittle하죠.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구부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flexible application에 사용할 때는 반드시 이러한 기계적 강성, flexibility를 가진 애를 써야 되는데, substrate도 flexibility를 가져야 되지만은 이러한 그 표면에 코팅하는 이런 전극 소재도 flexibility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여러 후보군이 있습니다. 뭐 nanowire도, Ag nanowire도 있고요. 뭐 metal trough도 있고 한데, 그 중에서 그래핀이 기계적 강도도 좋고 얘네들이 전기 전도도가 있기 때문에 어, 강력한 후보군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뭐 디스플레이, 터치 패널 이런 데 사용할 수가 있고요. 차세대 반도체, 차세대 반도체에서 초고속 이제 탄소 자체가 굉장히 얘네가 rigid하기 때문에 이러한 그 사이즈가 작아짐에 따라서 발생할 수 있는 많은 현상들을 이렇게 탄소 기반으로 한 반도체들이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탄소 기반으로 한 반도체들이 아직은 쉽게 만들어지지 않는데, 어 지금 그래핀을 기반으로 한 반도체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래핀 자체가 밴드 갭이 있어야지 반도체인데 밴드 갭이 빵이기 때문에 얘를 그대로 반도체로 사용할 수는 없고, 얘랑 보통 이제 실리콘과 같은 접합으로 해서 반도체를 많이 만든다. 라고 그, 그러니까 그러한 시도가 이제 어, 이루어졌다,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태양전지, 이차전지, 뭐 연료전지, 슈퍼캐패시터에 사용될 수 있는 이유도 얘네가 이러한 우수한 전기적인 특성 때문에 사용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경량 소재, 왜냐하면 얘네들이 그래핀을 이런 구조재료로 사용하기는 아직은 쉽지가 않은 이유가 얘네들이 구조재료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대량 생산이 돼야 되는데 아직은 그래핀이 이렇게 대량 생산한 고순도 그래핀을 대량 생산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고순도 대량 생산을 어, 한 그래핀을 이제 자동차 외장재와 항공우주 부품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은 어, 아직은 그렇게 그 뭐 사용할 수는 있어요. 사용할 수는 있는데 완전히 그 지금은 거의 금을 붙이는 수준과 비슷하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조금 더 그 가격을 cost down을 하고 대량 생산을 해야지 우리가 실질적으로 상업적으로 그래핀을 이러한 구조재료로 사용할 수가 있겠다. 왜냐하면은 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이러한 그 그래핀들이 굉장히 그 소량만 들어가도 얘네들이 작동을 해요. 그런데 구조재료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one layer, two layer 뭐 이런 식으로 하기엔 너무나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그것도 대면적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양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물론 뭐 이런 전자재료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더 그 생산적인 측면에서 해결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뭐 다, 다양한 뭐 디스플레이와 이런 쪽에 이제 배리어 소재, 왜냐면은 지금 탄소 자체가 굉장히 촘촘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기체 분자가 이런 그래핀 레이어를 뚫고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가스 배리어 소재로서도 굉장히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 방열 소재, 방열 소재로서 어, 그러니까 열을 이제 보호한 소재로서 뭐 엘이디 조명, 그 다음에 자동차에서 굉장히 열이 많이 발생하는데 electro circuit unit에도 사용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열을 뺏는, 열을 이제 방열 소재 중에 열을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열을 이렇게 그 외부로 전달하는 물질이 있어요. Thermal Insulating Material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에서 굉장해서 열이 많이 발생하는데 중요한 건 이 열을 외부로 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Thermal Insulating Material을 쓰는데 현재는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하면은 열 전도도가 높은 물질을 사용을 해서 그 안에 있는 열을 밖으로 빼줄까 하는 게 큰 이슈인데 그 후보군 중에 하나가 그래핀이다. 왜냐하면 그래핀의 높은 전기 전도도가 이러한 그 thermal insulating material로서 그 방열 소재로서 그 안에 있던 물질을 그 열을 효과적으로 밖으로 빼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열을 효과적으로 밖으로 빼낼 수 있는 물질로서도 굉장히 그래핀은 효과적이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탄소 나노튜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소 나노튜브는 우리가 좀 전에 이야기한 그래핀과 비슷한 에스피투 구조예요. 에스피투 구조인데 얘를 이제 우리가 돗자리를 돌돌돌돌 말면 원통형이 되는 것처럼 그래핀을 돌돌돌돌 말면은 얘네들이 다음과 같은 튜브 형태의 이렇게 나노 물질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번 돌돌 마른 애들의 경우에는 single wall 씨엔티라고 하고요. 여러 번 돌돌 마, 마른 여러 번 이렇게 돌돌 말려 있는 이런 애들은 multi-wall 씨엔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얘네가 그 그래핀도 싱글 어, single layer나 multi layer냐에 따라서 얘네들의 성질이 그 얘네들의 특성이 달라지는 것처럼 그 씨엔티도 마찬가지로 얘네가 single wall 그 nanotube냐, 이런 single wall nanotube냐 또는 multi-wall nanotube냐에 따라서 얘네들의 특성이 굉장히 달라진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이 single wall일 경우에는 한 층을 이렇게 말아놓은 구조이기 때문에 직경도 굉장히 작죠. 영 점 오에서 삼 나노미터. 이중벽일 경우에 두 층을 했기 때문에 일 점 사에서 사 나노미터. 다중벽일 경우에는 삼에서 열다섯 겹을 했기 때문에 오에서 백 나노미터로 굉장히 두껍게 되겠고 특성도 굉장히 다르게 나타나겠다. 자, 그 다음에 얘네가 어떻게 말리냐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다른 구조인데 그냥 봤을 땐 되게 비슷한데 얘네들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다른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지그재그형, 그 다음에 armchair, 그 다음 chiral형이 있는데, 자, chiral형은 이런 식으로 요, 얘네가 서로가 이제 마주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 거울 이미지로 되어 있는 애들을 chiral형이라고 하고, 지그재그형은 얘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되어 있고, armchair형의 경우에는 얘네들이 이제 그 armchair형은 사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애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애들을 우리가 armchair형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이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다른 얘네들의 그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럼에 따라서 얘네들의 특성도 조금씩 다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특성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고전도도예요. 얘네가 물론 뭐 single wall이냐 multi-wall이냐에 따라서 전기도, 전기적 성질이 굉장히 다르고, 그리고 얘네가 어떤 애들은 single wall carbon nanotube는 거의 도체에 가까운 성질이고, multi-wall carbon nanotube는 거의 반도체적인 특성에 가까운데 얘네들이 이제 물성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열 전도율이 높고요. 웬 씨엔티와 비슷하죠. 그 다음에 내열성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흑연 우리가 그걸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그라파이트를 뭘로 사용한다라고 했습니까? 그라파이트를 우리가 얘네들이 이제 그 방열 소재, 예를 들어서 이러한 외부에서 오는 그 어, 외부에서 오는 어, 열을 차단하는 소재로서 우리가 그라파이트를 사용한다라고 한 것처럼 이러한 고온 내열성을 가진 게 탄소 나노튜브가 되겠습니다. 실제로도 우리가 그냥 잘 알려진 바는 탄소를 이런 공기 에어 분위기에서 산소가 있는 분위기에서 태우면은 얘네가 이렇게 다 씨오, C가 이제 씨오투가 돼서 오투와 만나면 씨오투가 돼서 날아가야지 정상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탄소는 한 삼백 도씨에서 태우면 다 날아가요. 그런데 탄소 나노튜브는 내열성이 있어서 한 오백 도씨, 한 오백오십 도씨까지도 공기 중에서 안정합니다. 굉장히 이런 그 내열성이 좋은 물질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그 고내열성, 그 다음에 높은 열, 열 전도도를 가지고 있고, 기계적 특성도 얘네들이 인장 강도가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철강보다 한 열 배에서 백 배 정도 뛰어나다.
그 다음 탄소 나노튜브의 경우에는 얘네들이 그 deformation이 되는데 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그 strain이 발생할 수가 있고 탄성률은 일 점 팔 테라파스칼 정도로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학적 성질은 탄소 나노튜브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매우 안정적이다. 이런 탄소 나노튜브의 안정성 때문에 얘네를 체내 implantation을 해가지고 얘를 일종의 그 우리가 어 전에도 이런 비슷한 얘기가 그 예를 들어서 어 탄소를 그 생체 어, 어플리케이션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러한 이유 중에 하나가 탄소가 굉장히 그 열 안정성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그 이야, 열, 열, 그러니까 다시 할게, 생체 안정성이 좋고 그다음 화학적 안정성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탄소 나노튜브도 마찬가지로 화학 안정, 화학적인 안정성이 좋은데, 화학적인 안정성이 좋다라는 소리는 우리 체내에 들어와도 딱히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반응을 하지 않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얘를 어디를, 어디에 쓸 수 있냐면은 그 체내 implantation을 해서 뭐 어디 예를 들어서 무슨 뭐 그 뼈라든지 이런 쪽에도 사용할 수가 있지만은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뇌수술 같은 걸 하면 다시 이제 신경 조직을 내, 되살려야 하는데, 신경 조직을 되살릴 때 예를 들어서 그 굉장히 젊 어린 어린 조직 같은 경우, 아, 아기 같을 때의 경우에 뇌신경이 굉장히 빨리 잘 자라는데 나이가 좀 들면은 이러한 그 신경 조직이 잘 자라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잘 자라게 하기 위한 우리가 이제 나팔꽃과 같을 때 나팔꽃의 나팔꽃 대 있죠. 얘네들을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지지대 같은 역할을 그게 있을 때 굉장히 다시 좀 잘, 잘 자랄 수 있잖아요. 그런 그로스 팩터를 높이기 위한 어, 지지대로서의 역할을 탄소 나노튜브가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탄소 나노튜브 같은 애들을 집어넣으면은 이런 그로스를 그 신경 같은 조직들이 그 다시 재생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유는 이런 탄소 나노튜브 자체가 굉장히 그 화학적으로 안정하기 때문에 거기에다 집어넣어도 큰 다른 어, 부작용이 없기 때문인 거죠. 자, 그래서 얘네들의 경우에는 어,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지금 사용이 되는데, 잠깐만요. 네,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고 있, 있는데 우선 반도체적인 특성 때문에 탄소 반도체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 전자제품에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왜냐하면은 그 어, 얘네들의 그 전도 고전도도 때문에 전자제품의 크기를 그 재료를 작게 사용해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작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소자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운송, 기타 이러한 다양한 부분에 이런 탄소 나노튜브를 사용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전자제품에 사용될 수 있는 이유는 얘네들이 반도체적인 특성 또는 얘네들이 이제 번들로 이루어졌을 때 얘네들의 전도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고전도도를 이용을 하여서 얘네들을 이제 그 전자 소재에 사용할 수가 있고, 어, 운송으로서는 얘네들의 구조적인 강성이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그 기계적 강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기계적 강도를 획기적으로 향상을 시켜서 그것에 의해서 얘네들의 그 구조재로서 구조재료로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다양한 나노 와이어, 나노 캡슐, 그 다음에 이제 의공학용 미세 부품 이런 데에서도 얘네들이 굉장히 잘 사용이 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림 보면은 굉장히 지금 여기 이제 씨엔티에 대한 연구, 그 다음에 그래핀에 대한 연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그게 그에 관련해서 굉장히 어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은 연구가 여기에 대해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그래핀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그 씨엔티도 같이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데, 현재는 연구적인 레벨 수준에서 넘어서서 이제는 얘네들을 본격적으로 우리 생활 속에 우리 생활 속에 얘네들을 적용하는 수준으로 넘어섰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그래핀은 생산하는 게 그 얘네들이 이제 oxide 형태의 그래핀을 사용하느냐 아니면은 그 약간 그래핀의 single layer 그래핀을 바로 합성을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생산성이 굉장히 다른데, 그래핀 oxide는 어찌 보면 굉장히 생산하기가 쉬운데 얘네들은 이제 defect가 굉장히 생산 공정에서 많이 생기기 때문에 좀 걔네들을 뭐 우리가 사용하기는 쉽지, 그 고순도 그래핀을 그렇게 해서 만들기는 쉽지가 않지만은 그에 비해서 탄소 나노튜브의 경우에는 톤 단위로 이제는 생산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그 씨엔티를 본격적으로 그 우리가 그 우리 생활 속에 구조재료, 전자재료로서 사용할 수가 있겠다. 자, 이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해서 우선 다양한 탄소 재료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이것만이 이제 모든 탄소 재료를 대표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 이러한 우리가 뭐 씨엔티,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그래핀, 그 다음에 뭐 activated carbon, 뭐 흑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우리가 그 탄소에 대해서는 탄소로 사용하고 적용될 수 있는 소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어, 그 기초 그 기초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우리가 어, 대, 그 대부분의 이제 물성과 적용 영역에 대해서 알아봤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